자, 내년부터 여러분들도 매월 이십만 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평생 단 한 번만 받을 수 있는 뭐냐? 청년 월세 지원제도. 자세한 내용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죠. 안녕하세요. 신사고찰 이이사입니다. 청년 월세 지원 관련된 내용들 저희가 연초 영상에서도 한번 다뤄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이 코로나 때문에 한시적으로 운영하던 사업이었고요. 곧 중단될 예정이다 라는 얘기들이 정말 많았어요. 근데 내년부터 아예 상시 제도로 이걸 유지하겠다라는 기사가 떴습니다. 자, 월세 부담이 너무 큰 우리 청년분들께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구체적인 내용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도록 하시죠. 우선 이 청년 월세 지원 제도가 왜 상시로 전환이 됐느냐, 이런 감사한 제도가 왜 생겼느냐. 원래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연도 이후로는 사업이 중단될 예정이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 추세가 어떻게 되고 있나요? 청년 일 인 가구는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주거비 부담은 어때요? 계속해서 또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지자체에서 산발적으로 운영을 하는 것보다는 중앙정부 차원에서 보편적인 주거 지원 체계가 필요하다라는 지점 때문에 주거 불안을 해소할 수 있는 장기적 방안을 채택했다라는 게 정부의 설명이에요. 어, 여기까지가 저희가 칠월경에 나왔었던 내용으로 저희도 확인이 됐거든요. 공교롭게도 이 시월 십오일 부동산 대책이 공표되면서 월세 비중은 급증하고 있고요. 월세 금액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게 공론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월세 지원 제도가 상시적 제도로 전환되었다는 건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떤 부분이 달라졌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언급되고 있는 청년 월세 지원에서 달라진 점 크게 두 가지로 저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자, 한번 살펴보면요. 첫 번째는 이 신청 기간을 상시로 바꿔주고, 두 번째는 월세를 지원해주는 월세 지원 기간을 이 년으로 확대해주겠다라는 논의예요. 첫 번째, 이 신청 기간 어떻게 바뀌느냐 저희가 살펴보니까요. 원래 올해만 하더라도 각 지자체별로 신청 기간이 정해져 있었어요. 이 신청 기간에만 신청을 해야 된다라는 거였죠. 자, 근데 내년부터는 신청 기간과 관계없이 상시 신청할 수 있도록 바꾸겠다라는 내용이 첫 번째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다음 신청 기간까지 내가 기다릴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바로바로 신청이 가능하다라는 점에서 훨씬 편리해졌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월세 지원 기간을 확대해주겠다. 언제까지? 이 년 동안. 현재 복지로 홈페이지를 저희가 살펴보니까요. 청년 월세 특별 지원 기간이 이 년이다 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지자체에 따라서 지원 기간이 일 년인 곳도 있고요. 이 년인 곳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조금 상이한 부분들이 확인이 되긴 하는데 아마 이 제도가 상시화되기 때문에 월세 지원 기간도 이 년으로 연장될 가능성이 저희가 봤을 때는 농후하다. 올해 서울 같은 경우에는 일 년만 지원하는 것으로 표기가 되어 있긴 한데 이 부분도 어떻게 보면 달라질 가능성이 있지 않나라는 게 저희의 생각입니다. 자, 물론 이 내용들은요, 이천이십육 년에 구체적인 내용이 어떻게 확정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내년에 새로 정책이 새로 업데이트가 되면 저희가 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으셔야 되겠죠?
다음은 청년 월세 지원이 어떻게 바뀌었는가에 대한 내용들을 중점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좀 중요해요. 이미 자격이 안 된다고 포기하셨던 분들이 있으실 텐데 올해와 내년에 뭐가 바뀌냐면 중위소득 기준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끝까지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지원 조건은요, 어, 서울시 기준 그리고 올해 유월에 발표된 모집 공고를 바탕으로 설명해드리는 그런 내용입니다. 왜 굳이 모집 기간이 끝난 공고 기준을 너는 얘기하고 있냐 궁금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월세 지원 제도가 한시적 운영에서 이 상시 운영으로 전환된다는 건 그 제도가 가장 어떻게 보면 최근 내용을 바탕으로 보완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걸 의미하지 않을까요? 자, 근데 이번 서울시 이 월세 지원 조건이 굉장히 좋아요. 이 기준을 근거로 아마 내년에 상시화가 이루어진다라면 지원 조건이 비슷하거나 좀 보완되거나 좋아질 확률이 분명히 존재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기존 조건들을 좀 짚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일단 이 청년 월세 지원 제도는 뭐예요? 각 지역마다 월세로 거주하고 있는 저소득 청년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한 달에 얼마? 최대 이십만 원씩 일 년 혹은 이 년 동안 지원해주는 제도죠. 일단 이 서울시 기준으로 보니까 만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 이하 청년 일 인 가구를 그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연령 기준 범위가 굉장히 넓죠. 그러면 무조건 내가 혼자 살고 있어야만 이걸 신청할 수 있느냐 하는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저희가 살펴보니까 아마 쉐어하우스로 살고 계시는 분들도 꽤 계시죠. 이런 분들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혼자 살고 있지 않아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 어떻게 그게 되냐? 일단 주민등록 등본을 보셔야 되는데, 내가 살고 있는 이 집에 청년에 해당하는 형제자매 혹은 동거인이 있어. 그러면 내 명의 하나로 한정을 해서 신청하실 수가 있어요. 쉐어하우스에 내가 거주를 하고 있어. 임대인과 개별적으로 임대차 계약을 맺었어요. 주민등록상 동거인으로 나오더라도 두 사람 모두 동시에 신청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왜냐? 계약은 개별적으로 맺었고 월세도 각자 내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죠. 두 번째는 바로 주택 기준을 저희가 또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작년이랑 다르게 올해는 보증금 한도가 높아졌어요. 작년에 저희가 말씀드렸던 조건 보면 보증금 오천만 원 이하 그리고 월세 칠십만 원 이하의 주택이었습니다. 자, 근데 이번에 서울시에서 공개한 조건을 보면 보증금 팔천만 원 이하, 월세 육십만 원 이하였습니다. 보증금액 자체가 좀 더 높아졌죠. 문제는 월세가 좀 더 떨어진 육십만 원 이하라는 점인데, 이 부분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드는 게, 지난번 저희 영상에서도 짚어드렸던 것처럼 월 환산 임차료를 기준으로 계산을 하시게 되면 월세가 육십만 원을 넘어가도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그럼 월 환산 임차료가 뭔데? 지난번 영상 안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보증금을 월세로 환산을 했을 때 임차료를 월 환산 임차료라고 합니다. 공식은 자막으로 저희가 띄워드릴 건데, 이 공식으로 계산한 금액이 구십삼만 원을 넘지 않으면 주택 조건에 문제가 없어져요.
꼭 참고하셔야 되겠죠. 요 공식 한 번 더 체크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저희가 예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만약에 보증금이 육천이야. 그리고 월세가 육십오만 원이라면 어떻게 계산하면 될까요? 육천만 원에 오 퍼센트를 곱하고 십이로 나눠주고 월세 육십오만 원을 더해보세요. 그럼 계산이 됩니다. 그럼 이십오만 원 더하기 월세가 육십오만 원이니까 얼마예요? 구십만 원이 나옵니다. 그러면 어때요? 지원 조건에 부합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이 소득 기준인데요. 제가 저희가 준비하면서 좀 놀랐었던 게 바로 이 올해 서울에서 가구당 기준 중위소득을 백오십 퍼센트 이하까지 확장해줬어요. 이건 대폭 확장이라고 표현해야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 인 가구의 중위소득이 백오십 퍼센트면 얼마냐면 약 삼백오십팔만 원 정도 됩니다. 이 정도면 웬만한 청년분들은 좀 해당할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두 명이 살고 있어. 그럼 어때요? 거의 오백구십만 원 정도 수준이 나오니까 소득 기준에서 크게 제약이 있다 없다? 많이 없어졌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기대해 볼 만한 점은 뭐냐면 최저임금이 내년에 일만 삼백이십 원으로 올라갑니다. 올해보다 이백구십 원이 더 오른 건데 이로 인해서 중위소득 기준도 바뀔 수 있다라는 결론에 도달합니다. 자, 그럼 내년에 지원하실 수 있는 대상자분들이 좀 더 많아지지 않을까라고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마지막 기준은 재산 기준이에요. 서울시에서 올린 공고문을 저희가 보니까 재산 기준에 대한 명확한 언급이 없어요. 근데 사업 신청 제외 대상을 보면 어느 정도 가늠이 되거든요. 신청자 본인의 개인 일반 재산 총액이 일억 삼천을 초과하면 안 된다라고 되어 있다라는 거지. 그러면 바꿔서 얘기하면요, 이 일억 삼천이 안 되는 그 이하라면 재산 기준을 충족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미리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서 재산 총액에 그럼 뭐뭐 들어갈까 하시는 분들, 일단 토지 과세 표준액, 그리고 건축물 과세 표준액, 그리고 임차 보증금, 차량 시가 표준액이 포함된 총 재산을 바로 재산 총액이다 라고 보겠다는 겁니다. 내가 건물이나 땅을 갖고 있어요. 부럽습니다만. 자, 그 또한 재산으로 체크가 됩니다. 세를 주고 있어, 임차 보증금이 얼마인지, 차량을 갖고 있어, 그럼 그 차량이 얼마인지를 합산해서 체크해 보겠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차량 같은 경우는요, 시가 표준액 이천오백만 원 미만이어야 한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자, 이 금액을 제가 넘어가게 되면 내 재산이 일억 삼천을 넘지 않아도 제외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모두가 오어 조건이 아니라 and 조건으로 봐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여기까지가 올해 청년 월세 지원의 총 네 가지 조건들에 대해서 저희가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내년도에 청년 월세 지원이 상시화가 된다라면 세부적인 부분들이 또 달라질 수 있겠죠. 꼭 알림 설정 해주시고 빠르게 또 저희가 드리는 정보들을 얻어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외 대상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서울시 공고 기준을 보니까요, 일단 지자체에서 이미 월세 지원금을 받고 있는 경우 혹은 이전에 월세 지원을 받아본 적이 있다라고 한다면 신청이 안 된다고 합니다. 자, 내가 분양권, 입주권 등을 포함해서 또 집을 가지고 있다? 안 됩니다. 자, 기초생활수급자분들도 이미 받는 돈이 있기 때문에 신청이 안 돼요. 공공임대주택 거주 중이신 분들 해당 사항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이 청년 월세 지원 사업 같은 경우는요, 내년에 중앙정부에서 다룰지 아니면 또 지자체 홈페이지에서 개별적으로 신청하게 할지 요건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내년에 이 월세 지원 제도가 본격적으로 업데이트가 되게 되면 저희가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요, 이 청년 월세 지원의 상시화 소식과 더불어서 올해 청년 월세 지원 대상의 기준에 대해서 간략하게 저희가 짚어드렸는데요. 저희가 이 설명을 하면서도 좀 느끼는 건데 어, 어떻게 보면 청년분들께 정말 좋은 유리한 그런 정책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연말이 코앞인데요. 내년에 이런 월세 지원제도뿐만 아니라 더 다양한 혜택이 있는 이런 정책들이 나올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소식 놓치지 않게 가시기 전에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꼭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희 신사고찰팀에서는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